힐링 오아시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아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어떠한 다른 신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영의 세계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다른 영들이 있는데 그 영들은 오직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를 속이는 도둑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미래를 알기 위해 점을 보거나 다른 영적인 것들을 찾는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기 때문에 도둑이 합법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영적인 다른 것들을 찾는 자들은 궁금함과 호기심이라는 이유로 합리화를 시키지만 사실은 도둑이나 사기꾼들에게 상담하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다른 것을 찾고 있다면 지금 회개하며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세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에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품에 안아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아는 자들은 미래를 불안해하기보다는 천국의 날을 위해 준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와 친하게 동산을 거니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회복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떤 것도 찾지 않겠습니다. 아멘.